이 친구들 전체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누구야? 자이라! 자, 이쯤 되면 목도 한번 크게 풀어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계속 줄을 서는 동안 친구들이 힘이 될 수 있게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이 있어야 됩니다. 아, 우리 친구들 멋지다. 무대, 멋진 무대를 선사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우리 이제 우리 부모님들 잠깐 자리에 앉아, sit down. 앉아주세요. Sit down. 괜찮아, 괜찮아. 자, 다음 오렌지.
서은이만 일어났어.
일어나야 돼, 안 일어나는 거야, 애들이. 일어나.
오렌지.
<laughs> 와.
언니.
자, 일어나서 stand up. <laughs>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아이들의 표출 방법이에요. <laughs>